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체육교육과를 지망하는 학생과 함께 체대 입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전문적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게스트와 함께 오늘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산본에서 마에스트로 체대 입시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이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늘 한번 신청자를 만나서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들어올 때부터 운동을 한 친구라는 게 티가 나는데?
네, 운동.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원고 2학년 현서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서진의 아버지 현병철입니다.
일단 저희 쪽으로 사연을 서진이가 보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사연을 한번 선생님 먼저 읽어볼게요.
네, 제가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교육과를 희망하는 고2 남학생입니다. 고1 초반까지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다가 부상을 입어 운동을 그만두고 대구 체고에서 자사고로 전학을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생들보다 늦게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학년 1학기 7.12, 1학년 2학기 6.75, 2학년 1학기 5.73으로 한 학기에 한 등급씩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한 학기에 한 등급씩 올린다면 체육교육과 인서울 가능할지 알고 싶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자사고로 전학을 왔어요. 그리고 나서 한 등급씩 올라가고 있어. 대건고에서 등급을 올리는 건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일반고에서 그냥 열심히 한다고 한 등급 오르는 거하고는 상황이 되게 다를 거야. 대구에서 경신, 대건, 대륜 이런 데는 대치동만큼 빡세게 사교육을 하는 동네여서 쉽사리 지금 완전 노베인 상황에서 선택하기가 쉽지는 않은 학교를 보내셨어요. 정말 열심히 노력한 만큼 더디게 올라가고 있는 건데 그래도 한 등급씩 올라간다는 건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습관을 알고 있는 친구인 거는 분명한 장점이라고 보여져요.
네.
되게 힘들었을 텐데.
네.
그렇지 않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지금 사연 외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서진이가 고민했었던 거나 궁금한 거 혹시 있을까?
네.
오늘 우리가 해결해 줘야 될?
체육교육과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지나다 보니까 체육에 관련된 여러 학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기부 상태로는 그런 쪽에 관련돼서 메리트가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사실.
이쪽이 오히려 내 생기부가 좀 더 잘 맞는 게 아닌가
음.
네.
하는 생각. 이건 서진이의 고민이었으니까 혹시 아버님이 이거 외에 궁금하신 거나 아, 이런 거는 좀 어떨까요? 하시는 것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아들이 한다고 하니까 적극 뭐 밀어주긴 하는데 B 플랜으로 예를 들어서 상경계열 쪽으로 지원을 했을 때 학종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이제 뭐 생기부가 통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같은 성적으로 쭉 가서 인서울이 가능한지 어떤 전략을 펴야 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좀 궁금.
일단 너가 원하니까 이걸 시키기는 하지만 상경 계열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라는 의미를 아버님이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신 것 같아.
음,
맞으시죠, 아버님?
일단 1차적으로 <laughs>
<laughs>
사실 중학교 때까지만 한 거잖아요. 운동은 왜 그만둔 거예요?
발목 인대가 완전히 터져가지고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운동은 못하게 됐습니다.
이제 체육교육과 실기를 볼 때 혹시 이런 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몸 상태가 괜찮은지 궁금합니다.
과격한 운동, 축구나 야구, 농구 같은 급격한 방향 전환이 있는 운동은 네.
대건고로 전학했을 때 그럼 체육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었으면 체대 입시 한번 가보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봐야 됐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좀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
네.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몸 상태인지를 아버님이 한 번은 먼저 판단을 하고 이것을 2학년, 3학년 때 끌고 가도 되는지 아니면 실기를 못 할 수도 있는 상황이면 plan B를 생각하던지
한번 체크해봐야 되겠네.
그쵸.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하고 싶은데 못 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야 지금 내가 보니까.
중요한데 가능하지 않겠나라고 막연히 생각했던 부분을 짚어주시니까 한번 체크는 분명히 해봐야 되겠네요. 예.
희망하는 전형은 뭘까?
성적은 안 되니까 학생부 종합이라도 노리고 논술?
부전형은? 부전형 논술?
네.
학종이 주전형인 건 생기부는 어느 정도 그래도 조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네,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는 학교도 혹시 있을까?
중앙대 체육교육과를 봤는데 실기가 없더라고요. 중앙대는 우주상향 정도로 보고 있고 경북대 상향, 영남대는 적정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1학년 1학기 7.21, 1학년 2학기 6.83, 2학년 1학기 5.73.
네.
그래서 현재까지는 상승 곡선이지만 6.61. 그중에서 가장 그래도 괜찮은 과목이 사회 6.20, 그다음에 수학이 6.67, 그다음에 국어하고 영어는 7.0 이렇게 선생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등급적으로 볼 때 상승 곡선이긴 하지만 일단 시작하는 시점에서는 너무 낮게 시작한 건 사실이에요.
1학년 때는 좀 걱정 많이 했죠.
네.
근데 이제 2학년 되고 또 스스로 뭐 학습량도 좀 늘려가고 집중력도 키워가고 하는 모습 보니까 점차 점차 나아지고는 있겠구나. 근데 시간이 기껏해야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았으니까 시간이 좀 많이 아쉽죠.
네. 1학년 때의 우려와 달리 상승하고 있고 태도나 습관도 좋아지기는 하는데 일단 지금 고2니까 내년에 당장 원서를 써야 되는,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부족하겠다, 아깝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죠.
예. 맞아요. 예.
네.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원점수를 보내줬는데 확통이 87.6까지 올랐어요. 이거는 잘했는데 지금 문제가 독서는 49, 그 다음에 사문이 47, 그다음에 이제 영어가 가장 더디게 올라가는데 이거는 실력적인 측면보다는 안 외웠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원점수라고 봐야 되지. <laughs> 2학년 2학기까지 하더라도 아마 6점대 초반 정도까지가 2학년 2학기 때 나올 수 있는 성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체대 쪽으로 한번 눈을 돌려서 서울권만 기준으로, 왜냐면 지금 궁금한 건 인서울이 가능할까요가 궁금한 거니까.
네. 너가 만약에 남은 시험을 5, 1등급을 맞아서 4.8등급인데 여기서 한 등급씩 올려봤자 유의미하겠냐 이거야. 서울권에 있는 학교들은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려운 거야. 뭐 중앙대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를 말해줄게. 작년에 2, 3학번 애들 중에 자사고 출신 애가 수시로 들어간 애는 한 명밖에 없었어. 수시 성적이 3.1이었어. 외고 특목고에 3명 있었는데 4.3, 4.3, 4.1, 2 정도였다고 했어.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라는 게 만능인 무기처럼 지금 생각하는 것 같은데 학생부는 뭐 성적을 뒷받침해주면서 같이 시너지 내는 거지, 하나가 없는데 하나로만 갈 수 있으면 다 학종 <laughs> 학생부만 보고 공부는 안 하지 않았을까?
등급과 생기부가 같이 있어야 돼요. 이 아이의 등급을 보완할 만큼의 생기부의 경쟁력이 있으면 되는데 지금 서진이의 등급은 생기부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붙을 수 있는 등급은 아닌 거예요. 서울권에 있는 희망하는 학교를 갈 때는 3등급 후반에서 아무리 못해도 4등급 초반 정도의 내신은 필요해. 그다음에 모의고사는 고2 구모를 보면 대부분 5, 6, 5, 6. 이건 재수생 15만 명이 안 들어왔을 때, 그다음에 아직까지 시험이 쉬울 때 너가 나오는 등급이야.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재수생 들어오는 만큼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도 애매하고 내신도 애매해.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생기부라고 보여져요.
네. 네.
생기부 좀 어떠셨나요?
진짜로 생기부만 보면 막 스포츠 과학도 있고 뭐 체육교육도 있고 다 부분 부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가 어떻게 이거 활용하냐에 따라서 면접에서 말할 것도 되게 많을 것 같고.
다 있어요. 생기부만 보면 서울대 체교 써도 돼. 솔직히 말하면 나 그거는 그냥 인정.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무리 생기부가 좋아도 이 등급으로는 아무리 외대부고 상산고에도 안 뽑아주거든. 생기부를 조금 덜 신경 쓰고 내신을 조금 더 했어요. 그래서 이 둘의 밸런스를 차라리 맞춰놨었던 게 맞은 거지. 일단은 숫자로 보이는 내신과 모의고사는 원하는 서울권을 들어가게 둘 다 적당한 걸 갖고 있진 않다. 근데 내신은 여기에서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이다. 결국 선생님이 보기에는 냉정하게 학종을 계속 끌고 간다면 최대 가능한 건 영남대일 거야. 그러면 영남대를 가기 위해서 남은 시간 내신을 올리고 생기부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서울권에 있는 대학을 진학하는 게 목표라면 지금 당장 모의고사 공부를 시작해야 돼. 오면서 너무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 친구한테 긍정적으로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 객관적인 조건상. 그래서 되게 걱정을 하시면서 오셨어요. 그래서 희망적인 부분은 희망적으로 얘기를 하고 해야 될 부분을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맞지만 지금 고2 11월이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하는 시기다. 그래서 말씀을 드려도 된다 하는데 계속 힘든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거 어떡하지?
열심히 하려는 표정이나 의지가 보이니까 이렇게 의지가 있는 학생이면 그냥 재수해서 <laughs> 좋은 체대 갔으면 좋겠다. 뭔가 지금 약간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그냥 안타까워서 내가 하는 말인데 그냥 이 등급인데 공부에 대한 의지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결론입니다.
사실 이렇게 5, 6등급 맞았을 때는 수학 포기하고 나 영어랑 국어 사탐만 할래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애들이 많은데 뭔가 공부라는 것 자체를 하고 싶어 하는 의지가 보이니까.
이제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체육 쪽이 아니고 상경계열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정도인지.
상경계열이라고 하더라도 지방 사립대학 가겠지. 거기에 지거국이면 이제 경북대잖아.
네.
거기는 안 돼. 아버님은 여기까지 들으시고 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했거나 우려했던 부분들이 두 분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굉장히 명확해졌습니다. 명확해졌고 지금 어느 방향을 설정해야 될지를 결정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더 늦춰서는 안 되겠다.
서진이는?
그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제가 동아줄은 찾고 있었는데 그게 썩은 동아줄인지 아니면 제대로 된 동아줄인지 이제 헷갈렸는데 두 분 상담 듣고 나서 아, 확실히 썩은 동아줄이구나.
아니 그러니까 전국에 대학을 다 열어두고 너가 체교나 스포츠과학이나 체육을 가겠다고 하면 상관없어.
네.
근데 문제는 그래도 이렇게 힘들게 대건고까지도 가고
못 간 학교.
네.
생기부도 이렇게 만들고 노력을 한 건 너는 서울로 오고 싶은 거잖아. 거기에서는 안 된다는 거니까. 갑자기 위로를 해줘야 되는 거 어떡하지 우리?
맞아요. 아니,
<laughs> 어떡하지? <laughs>
노력을 분산하지 않고 한 곳으로 모아버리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진짜 고민은 깊고 대신에 빠르게 하고 당장 수능 준비 체제로 바로 돌아가야 돼.
지금 이걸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이 성적이 여기 갔다는데요? 걔 운동을 진짜 잘한 거예요. 특별한 케이스도 있고 뭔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대학을 가기 위해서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거면 진짜 최선을 다해야지 그냥 요행을 바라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게 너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덜 하려고 체육을 선택하거나 다른 예체능을 선택하는 게 아니고 더 하고 더 애정이 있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전형의 입시들에 대해서 전문가 선생님들이나 저와 함께 하는 시간을 더 늘려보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이 영상을 보고 나도 신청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빠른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버님 뭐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뭔가 머리를 한 대 맞은 <laughs> 기분이고요. 막혔던 머리가 풀린 기분이라서 나름대로 좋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전략을 펼쳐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해졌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 현수진 화이팅!
화이팅!